일단은 제가 오늘 준비한 회사 같은 경우에 자회사 같은 경우가 메타버스 사업을 신사업으로 추가를 했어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 당연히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조금 메타버스 수혜주로 조금 부각이 돼가지고 네, 2021년에 메타버스 섹터가 시장을 좀 주도할 때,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네, 올 한 해부터 좀 챗GPT 이슈로 인해서 AI, 메타버스, 뭐 XR glass 사업 진행하고 있는 뭐 OLED 사업 진행하고 있는 회사 다 올랐잖아요. 그리고 안 올랄 것 같았던 그 미국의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주가가 올랐잖아요. 이 챗GPT 이슈로. 챗GPT 이슈 때도 제가 오늘 준비한 회사가 메타버스 섹터로 좀 부각이 돼가지고 주가가 상승 나온 바가 있기 때문에요. 당연히 메타버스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이라고 좀 봐야 되고요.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, 아까 1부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컨텐츠와 AI 인공지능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오늘 제가 준비한 회사가 네, 컨텐츠랑 메타버스 섹터, 한마디로 AI 두 가지 종목을 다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공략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조금 이런 비유가 여러분들께 맞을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치킨을 드시고 싶을 때 네, 뭐 후라이드라든지 양념이라든지 여러분들이 먹으실 때 항상 고민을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을 좀 비유를 하자고 하면은 후라이드 반 양념 반 다 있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이 꼭 두 가지 모멘텀 가지고 있는 회사, 여러분들이 조금 인공지능 테마라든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 컨텐츠 섹터 이런 복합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나는 찾고 있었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계시다면은 여러분들이 꼭 여기 QR코드 통해 가지고요. 우리 증시콜라텍 노란톡방 입장하셔서 제가 방송 끝나고 드리는 종목 여러분들이 꼭 관심 있게 보시고 매수하셔가지고 다른 네, 시청자분들처럼 영웅 전차남 통해 큰 수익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
네, 오늘 전문가님의 이 K콘텐츠 관련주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. 전문가님께서 정말 적절한 비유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콘텐츠와 메타버스 두 가지 겹테마를 모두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모멘텀이 상당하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. 오늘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당히 바닥 부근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저가 매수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최근 시장이 많이 하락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하락할 때 어떤 종목 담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, 우리 영웅 전차남 전문가님의 종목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문가님의 종목 같은 경우에는 K컨텐츠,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합니다. 이렇게 바닥 부근에서 함께 진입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, 사실 전문가님의 종목 지금 정말 바닥 부근에 있습니다. 거의 주가가 반토막이 넘게 난 상황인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차트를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정말 바닥 부근에 있고 여러분들 우리 전문가님께서 이 종목 함께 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. 오늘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QR코드에 휴대폰 카메라 어플 켜시고 화면에 가깝게 비추셔서 노란톡방 입장하실 수 있고요. 노란톡방 입장 가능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